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재정입니다. 어, 오늘 사단법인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전국 유족회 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어, 오늘 본 기자회견은 의원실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유족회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담아 국회에 요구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함께하신 분들 제가 소개만 해드리고 어, 회장님께 어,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김복영 전국유족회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정, 정명호 전국유족회 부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명문희 어, 윤리분과 위원님 함께하셨습니다. 청양유족회 부회장님이시기도 합니다. 네, 최동임 충북 오창유족회 총무님이시고 여성회원님이십니다. 이윤달 충남 태안유족회 회원 함께하셨습니다. 전영수 충남 태안유족회 회원 함께하셨습니다. 어, 최영희 전남 영안유족회 회원이시자 사무국장님도 함께하셨습니다.
한국전쟁유족회 회장 김복영입니다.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전후 국가공권력에 의한 민간인 백십삼만 명이 집단 학살되었습니다. 그러나 칠십여 년이 지난 현재까지 정부와 국회는 제대로 된 과거사법조차 없는 상태로 진실화해위원회 진실규명에 차질이 발생하여 많은 유족들이 명예회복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본 유족회는 이러한 이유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제일 소위원회 계류되어 있는 열두 건의 발의안을 조속히 제정해달라는 촉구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전쟁 전후 민간희생자 전국유족회는 이천오 년 노무현 정권 이후 과거사법 개정률 국회의원의 협조로 법안을 지속적으로 발의하였습니다. 그러나 최종 통과 단계에서는 누더기법으로 변질되어 통과되는 과정이 연속적으로 되풀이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정부는 백십삼만 명의 국가공권력으로 학살된 민간인 희생자 사건을 역사 교과서에 한 줄도 등재하지 않는 우를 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가 자유를 부르짖는 민주국가입니까? 정부와 국회의원님께 강력하게 묻고자 합니다. 이상은 말씀드리고 정명호 부회장님께 기자회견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전쟁 전후 민간희생자 전국유족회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전후 부당한 국가 공권력으로 인해 백십삼만 명에 달하는 부모 형제가 학살당해야만 했던 유족들이 천구백육십 년 시월 이십일 뜻을 모아 창립한 유족들의 유일한 단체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제대, 제사 대 국회에서 양민학살 진상규명 특별위원회가 발족되어 역사적인 첫 번째 조사가 실시되었으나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쿠데타로 인해 전면, 전면 무산되는 우여곡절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후 사십여 년이 지난 이천오 년 노무현 정부에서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이 여야 합의로 과정이 있었지만 일부 야당의 반대로 인해 결국 누더기법으로 전락하고 말았으며, 이로 인해 제일 기 진실화해위원회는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한 채 반쪽짜리 조사 결과를 도출하는 데 그치고 말았다. 또한 이후 집권한 이명박 정부는 조사 기간을 연장하지 않아 이천십 년 십이월 진실화해위원회는 공식적인 활동을 종료, 종료시킨 바 있다. 제일 기 진실화해위원회를 통해 희생자의 명예를 회복하지 못한 유가족들의 십여 년간의 노력 끝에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이십 대 마지막 국회에서 과거사법이 본회의를 통과했으나 현 여당인 국민의힘의 반대로 인해 실효성 없는 반쪽짜리 법안으로 통과되고 말았다. 사단법인 한국전쟁 전후 민간희생자 전국유족회는 올바른 과거사법을 후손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일념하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총 열두 건의 관련 법안을 여야 의원 명의로 발의하였으며 현재 국회 행정안전위에 계류되어 있다. 관련 법안의 주요 내용은 소멸시효에 관한 특례조항, 보상심의위원회 신설, 유해의 조사 발굴, 과거사 연구재단 설립, 조사기간 연장 조항 등이나 이마저 여야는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진전 없는 상태로 남아있다. 또한 법안 통과 및 진실규명에 앞장서야 할 진실화해위원회는 내부적 사정이라는 이유로 제 역할을 방기한 채 어떠한 업무조차도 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다.
전국 백십여 개 관련 유족회의 유가족들은 이미 칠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가 대다수로 지난 칠십삼 년간의 해묵은 과거사의 해결 의지가 없는 정부와 국회를 원망하며 속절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실정이다. 국회와 정부는 진정 유가족들이 다 세상을 떠나야만을 기다리는 것인가? 우리가 세상을 떠나야만 문제 해결이 앞장설 것인가? 이제 피해자와 유가족을 우롱하는 잘못된 역사는 반드시 중단되어야 한다. 사단법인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전국유족회는 백십삼만 희생자의 억울한 죽음에 대한 정부의 진정성 있는 해결 의지와 완전한 과거사법의 조속한 처리에 대한 확실한 답변을 강력히 촉구한다. 아울러 조속한 법안 통과로 진실화해위원회의 진실규명과 업무가 차질 없이 이루어져 단 한 명의 억울한 희생자도 남기지 않고 진실규명이 되어야 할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사단법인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전국유족회원 일동. 감사합니다.